안녕하세요. 좋은내집 최집사입니다. 저희 좋은내집에서는 서울 경기권 신축 분양 빌라 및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등 신축된 분양 물건만 취급하는 컨설팅 업체입니다. 유튜브에 동영상으로 올려드리는 매물은 모두 제가 직접 사전 답사 및 촬영한 영상입니다. 다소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거나 직접 실물을 보고 싶으실 때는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매물 백 퍼센트 무료 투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허위, 미끼 매물 및 거짓 금액은 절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경기도 의정부시 가능동에 위치한 한개동 열여덟 세대, 이 층에서 사 층은 주택 아홉 세대, 오 층에서 칠 층은 주거용 오피스텔 아홉 세대로 설계 시공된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용 승인 완료되었고 일 층 필로티 칠 층 건물로 지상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내진 설계, 층간소음 방지공법, 도시가스, 엘리베이터는 기본으로 튼튼하게 잘 지었습니다. 일 호선 가능역 육백사십칠 미터 역세권에 위치했고 초중고등학교 이백팔십사 미터에서 구백이십육 미터 이내로 도보통학 가능하겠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은 취득세 삼 점 오 퍼센트 지원되며 실입주금은 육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 전세대 쓰리룸 구조로 설계 시공된 의정부 가능동 도시형 생활주택의 내부 구조와 실내 모습은 계속해서 영상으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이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영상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내집 최집사였습니다.